오빠.
아, 비밀, 비밀놀이 중이다.
오빠! 내가 작업실은 따라오지 말라고 했잖아.
아, 아, 안, 안다. 유진이가 어제 말했다.
몇 번을 얘기해야 돼. 오빠 애 아니잖아. 어? 제발 좀.
비밀놀이, 비밀놀이.
그놈의 노... 낮에는 못해. 알겠어?
아, 아, 아. 비, 비, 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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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음, 아, 이, 아,
앞으로는 작업실 따라오지 마.
아, 망가지면 안 된다. 작품 망가지면 안 된다.
가자. 해도 줬는데.
그래, 가자.
얘들아, 혹시 이 사람 봤어?
어?
모르는 사람이에요.
진짜?
아, 네. 네.
진짜야?
네.
제발 다시 한 번만 더 봐봐. 어?
모르는 사람이라니까요.
아니, 알잖아. 잘 봐봐.
아이, 씨발 진짜.
아연아, 괜찮아? 일단 들어가자.
일단 여기 앉을래? 춥지? 어, 유자차나 놓... 아, 아니다. 알아서 줄게.
고마워.
편하게 어, 좀 진정되고 나면 말해. 나 작업 좀 하고 있을게. 어, 괜찮아? 여기 앉을래?
그림을 원래 그렸어?
아, 아니, 그냥 성인 돼서 하고 싶더라고. 오빠 돌보느라 뭘 하고 싶은지도 몰랐고.
미안해. 전에 오랜만에 만났는데 그렇게 말한 거.
아니야, 너도 많이 힘들 텐데.
솔직히 언니가 보복한다고 아진이를 어떻게 했나 싶었어. 언니도 그동안 지강이 오빠 때문에 힘들었을 텐데.
아니야, 괜찮아. 옛날 일도. 오빠 때문에 기억도 잘 안 나. 근데 있잖아, 너한테 얘기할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 아진이 가출해서 여기 살고 있던 거 맞지?
어?
이 동네 여학생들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 알아? 사실 너희 동생 없어졌다고 했을 때 놀랍지도 않더라.
범치동 여학생 실종 사건?
거기 혹시 너희 동생도 같이 있는 거 아닐까?
아, 무슨 소리야.
내가 너보다 이 동네를 더 잘 알잖아. 사실 그 사건 오 년 전에도 있었어.
그런데?
그때 잠깐 뜨다 없어졌어. 범인을 한 반년 동안 못 찾더라고. 내 생각이지만 경찰 쪽에서 은폐하지 않았을까?
아, 그런 거였으면 여기저기 떠벌리면서 찾았겠지.
피해자 공통점은 다 가출한 여학생들이야.
어떤 방식으로 여학생들을 끌어들였으며 왜 그런 짓을 할까?
변태겠지.
근데 아직 안 잡혔어. 그리고 너도 조심해.
나? 왜?
지금까지 없어진 여학생들 실종 전단지나 인터넷에 올라온 거 봤어? 어딘가에서 은폐하고 있는 게 분명하다니까. 예전에는 가족들이 막 동네에 전단 뿌리고 다니는 거 봤거든? 근데 붙여있던 전단이나 이런 게 다 사라졌어.
그게 말이 돼?
너 전단 붙여둔 거 확인해봤어? 맞지?
나 분명 여기다 붙였었는데.
우리가 만났던 저기부터 저기까지 다 붙였었지. 근데 오면서 한 장이라도 붙은 거 봤어? 경찰이든 범인이든 누군가 있는 게 맞다니까.
그럼 이제 어떡하지?
너 살인의 추억 봤어?
영화?
그거 미제 사건인 거 알지?
아, 몰라, 하나도 기억 안 나.
어쨌든 비슷하게 여자가 실종되고 죽고 막 그러는데 아직도 범인을 몰라. 잘하면 이것도 그렇게 될 수 있다니까? 아진이 찾으려고 전단 붙일 시간에 우리가 범인을 잡자.
뭐? 어떡해?
몰라. 근데 어쨌든 범인은 혼자일 거 아니야.
아, 모르지.
어쨌든 찾다 보면 나올 거야.
근데 언니는 왜? 아무 상관없는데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 거야? 언니 일도 아니잖아. 응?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없어진 애들이 뭐랄까 꼭 내 옛날을 보는 것 같아서 전부터 마음이 안 좋았어. 사실 나 성인 되고 밖도 잘 안 나갔어. 너희랑 있었던 일이 너무 나한텐 큰 충격이었나 봐. 그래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이러다 오빠 뒷바라지만 하다가 죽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 때문에 인생에 회의감도 오고.
아, 알았어. 알았으니까 그만 얘기해.
나 같아서 그래. 옛날 나 같은 애들인데 나보다 낫잖아. 오빠가 병신도 아니고 부모도 있고 그냥 그냥 집만 나온 애들이잖아. 너무 불쌍하지 않아? 내가 다른 건 못해도 걔네들 찾는 거, 도와주고 구해주는 거 그렇게라도 해야지 내가 살 것 같았어. 아니면 그때처럼 쓰레기 같은 취급당하고 진짜로 그런 사람 될 것 같아서.
나도 예전에 있었던 일 뭐 다 잊은 건 아닌데 그 괜찮아. 전에 얘기했듯이 잊어. 난 괜찮아.
고마워, 아연아. 우리 같이 꼭 아진이 찾자.
응.